평안하세요. 1월 14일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또 이어서 고린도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죠. 우리 인류가 안고 있는 죄, 죄를 지면서도 죄를 없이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힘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약에는 제사라고 하는 방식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도 한계에 부딪히게 되니까 결국 그 모든 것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써 우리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고 또 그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능력까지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그리고 일생 다가도록 십자가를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마틴 루터도 그 잠자고 있었던 그 유럽의 대속의 그 피의 교리를 설교하면서 유럽을 일깨웠고, 캘빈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옹호하면서도 그 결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대속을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고 아주 중대하게 그 강조했던 이 개혁자들이 있습니다. 코퍼라고 하는 분, 저도 잘 그분 모릅니다만은 우수 강가에서 그 대속하신 주님을 노래했다고 합니다. 스펄전 잘 아는 설교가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이 교리를 물소리 같은 목소리로 신도들과 농부들에게 설파했습니다. 존 번연 천로역정을 쓴 분으로 유명한데요. 그 십자가를 그 천상의 도시로 향하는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 무디, D.L. 무디 선생님은 참 위대한 설교가이기도 하고 부흥사이기도 했는데, 그 무디의 그 종소리는 갈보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울려 퍼졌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것이 모든 기독교의 핵심이고 또 그 십자가의 복음이 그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는 구원의 토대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카우만 여사는 시를 써놨네요. 예수의 십자가 아래 나는 기꺼이 서네. 거대한 바위 그림자 지친 땅에서 광야 가운데 있는 집, 가는 길에 쉼을, 한낮에 타는 더위로부터 그날의 짐을 예수의 십자가 위에 내 눈이 보네. 거기서 죽어가는 그분, 나를 위해 고난을 당하신 눈물로 깊이 감동된 내 마음은 이러한 경이로움을 고백하네. 그분의 영광스러운 사랑의 경이로움, 그리고 나 자신의 무가치함을. 오, 나는 그분의 십자가 그늘에서 내가 거할 곳을 삼았네. 나는 그분의 얼굴에서 빛나는 광채 이상 그 어떤 광채도 구하지 않네. 세상은 그냥 지나가게 하세요. 아무 얻는 것도 잃는 것도 없는 것을 알지만 나의 죄악된 자아가 나의 유일한 수치요, 나의 모든 영광은 십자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참된 설교가는 아주 값진 진주들을 태속에 붉은 줄에 메어 놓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갈보리 십자가는 모든 죄를 덮어 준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모든 죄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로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